전염병을 전 세계로 퍼뜨려야 하는 모바일게임 전염병 주식회사가 지난 구일 코로나십구 사태를 감안해 확장팩 치료 모드를 출시했습니다. 이 확장팩은 전염병을 추적하고 백신을 개발해 전염병을 막는 방식입니다. 전염병이 급격하게 퍼지는 세상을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박테리아와 바이러스, 기생충을 포함해 총 일곱 가지 전염병 유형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다음 단계는 게임 난이도 선택이며 캐주얼, 보통, 어려움 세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소액 결제를 통해 대책위원회를 구성할 수도 있는데 이를 통해 전염병을 효율적으로 퇴치할 수 있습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본부를 설치할 국가를 선택하고 자원을 모아 전염병을 통제하면 됩니다. 전염병이 전 세계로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 대륙마다 교통수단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프리카 공항을 폐쇄한다거나 아시아의 항구를 폐쇄한다거나 유럽 국경을 폐쇄하는 등이죠. 사태가 심각하다면 강제 락다운을 시행해 의무 격리를 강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격리 조치는 대중들에게 반감을 사고 불복종 수치를 증가시킵니다. 사태가 진정된다면 폐쇄 조치를 언제든 해제할 수 있습니다. 전염병 퇴치를 위해 적절한 대응책을 세워야 합니다. 플레이어는 전염병에 대해 널리 알리고 손 씻기와 손소독을 권장해 개인 위생의 중요성을 홍보할 수 있습니다. 개인 위생을 강조하는 한편 필수 약품으로 임상치료를 실시할 수도 있고 긴급 상황에 대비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대응책을 하나씩 세울 때마다 질병 퇴치 방법은 점차 늘어납니다. 플레이어는 전염병이 확산되면서 통제된 생활을 해야 하는 전 세계인의 불만을 잠재우고 백신 개발에 성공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국제적인 협력을 촉구해 권위를 높여야 하고 백신 연구 속도를 증가시켜야 하죠. 권위를 유지하기 위해 때로는 가짜뉴스를 퍼뜨릴 필요도 있습니다. 또한 실업수당을 인상하고 전염병으로 경제난을 겪고 있는 국가를 지원해 불복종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만약 불복종이 심해지면 권위가 붕괴되고 무능한 관리 능력으로 전 세계인을 실망시켜 게임이 종료됩니다. 전염병 주식회사 치료모드는 코로나십구가 통제될 때까지 게임을 구매한 유저에게 무료로 제공됩니다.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어 전염병 대유행이 가상현실처럼 느껴졌으면 좋겠네요.